안녕하세요. 나누리TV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. 바로 에어로 휠 커버에 숨겨진 작은 비밀인데요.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모두가 기다려온 사이버트럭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. 그런데 이 멋진 차에는 조금은 불편한 비밀이 숨겨져 있었죠. 사이버트럭의 에어로 휠 커버, 이것이 바로 그 비밀의 시작입니다. 이 커버들은 사이버트럭에게 멋진 외모를 주지만 어떤 문제를 숨기고 있었답니다. 사이버트럭을 받은 오너들은 곧 이 커버들이 예상치 못한 문제를 일으킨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이 문제는 기가 텍사스의 항공 촬영에서도 포착되었습니다. 에어로 휠 커버 없이 준비된 사이버트럭들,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휴스턴의 사이버트럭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에어로 휠 커버 없이 대기 중이었죠. 이제 그 이유를 알아볼 시간입니다. 테슬라 차량용 애프터마켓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인 T-Sportline은 이 문제에 대해 분석을 제공했습니다. 커버가 타이어의 측벽과 접촉하면서 문제를 일으킨다고 하네요. 문제의 원인은 타이어의 bulging 현상에 있었습니다. 사이버트럭이 하중을 받을 때 타이어가 bulging되면서 커버가 측벽을 스치게 되는 거죠. 테슬라는 아직 이 문제에 대해 공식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테슬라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기대하고 있죠. 사이버트럭 오너들 사이에서는 이미 다양한 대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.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? 오늘은 사이버트럭의 작은 비밀, 에어로 휠 커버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지 계속 지켜보고 새로운 소식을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